View가 좋네. 합격하고 집 가는 영상이지롱 영상이지롱.
택한 거나 뭐 그런 거 제일 싫다고 애칭 같은 건 안 쳐서. 불만해?
맛있겠다.
아, 좋지. 탱 터져가지고 매력이 뿜어져 나오고 있어. 내 매력이 뭔데? 응? 재밌어.
오늘 점심은 이렇게 닭가슴살이랑 토마토랑 사과 가지고 왔어요. 요즘 4월달은 대조 토마토 철이라서 꼭 먹어줘야 돼요. 진짜 약간 스테비아처럼 엄청 달달하고 아삭아삭하고 씹는 맛이 있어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하루에 한 네다섯 개는 먹는 듯? 너무 달아. 제가 오늘 푸사오가 유산소 데이인데 수요일이 진짜 오랜만에 갔거든요. 너무 힘들었어. 제가 원래 심박수가 잘 안 오르는 몸인데 운동을 안 했던 사람이 아니니까. 근데 오늘 제가 좀 열심히 하긴 했어요. 아침도 든든하게 먹어서. 그래서 오늘 평균 심박수가 154고 최고 심박수가 176. 제가 160, 170을 찍는 경우는 진짜 거의 없는데 오늘은 너무 열심히 했는지 170을 그냥 계속 찍는 거예요. 운동하면서 틈틈이 애플워치를 보니까 계속 160이고 막. 그리고 약간 토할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긴 했어요, 오늘. 진짜 열심히 하긴 했다. 그래서 살짝 뿌듯하고 집 와서 씻고 오니까 엄청 개운해요. 제가 점심을 이렇게 간단히 먹는 이유가 조금 이따 친구들을 만나기로 해서 이렇게 점심은 진짜 간단히 먹고 또 친구들 만나서 계속 먹을 거라서 이렇게만 먹고 준비하고 나가려고 합니다.
응.
반딱반딱반딱반딱. 파노라마를 타고
왜 이렇게 박아?
엥?
나만 어두워?
영상이야.
왜 난 어두워? 왜 난 어두워?
영상이지롱 영상이지롱.
갑니다. 짠. 요즘 제가 아침을 먹고 이렇게 영양제를 챙겨 먹는데 제가 이렇게 많이 먹어요. 얘가 비타민, 종합 비타민, 그리고 이게 루테인. 제가 눈이 자주 시리고 이래서 루테인을 요즘 챙겨 먹고 있고, 이거는 코엔자임 큐텐이라고 항산화 물질, 면역력이 조금 떨어져서 병원에서 이거 먹으라고 추천을 해줘서 먹고 있고, 이거는 선물 받은 칼슘 D, 이것도 요즘 계속 챙겨 먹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에보프림이라고 오메가3인데 당뇨랑 아토피에 좋다 그래서 하루에 6개에서 12개까지 피부과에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배가 고프거나 허기질 때 이렇게 약만 먹어도 충분히 배불러요.
오늘 점심 이거 곤약 현미밥이고 얘는 어제 쭈꾸미랑 같이 시킨 우삼겹인데 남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이거 콩나물이랑 같이 먹습니다. 이거 150g인데 순탄수가 20밖에 안 돼가지고 이거 다 먹을 거예요. 짠. 너무 예쁘다. 근데 조금 더 어두워져야지 예쁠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근데 완전히 어두워져야지 예쁠 것 같아.
우와, 이거 어디서 쏘는 거야? 저기 있구나. 이쁘다. 응? View가 좋네. 다 맛집, 술집이야. 합격. <laughs> 합격하고 집 가는 길에 이거 퀘스트바 먹을 거예요. 한번 합격! 코코드. 너무 귀여워.
난 쭈꾸미. 너는?
난 쭈꾸미 싫어.
우리 머리카락 자체가 나는 파마 엄청 잘 나와. 그 사람이 직모를 안 나온다고 하는데 해보면 근데 처음이라 안 나올 수도 있어.
너무 예뻐. 한 개 뜯어볼게. 헉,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앙버터 호두 과자. 오늘 점심 카레 돈까스. 까츠동이랑
나중에 올려야지.
이거 무슨 나베?
돈까츠 나베.